안녕하세요 고객님들, 들길따라 오늘 화요일 영상으로 들어왔습니다. 낮에 조금 따뜻하다가 밤엔 춥습니다. 기온이 많이 떨어지죠? 자, 오늘은 꽃이 좀 있으면서 또 아니면은 봄에 심어서 이쁠 아이들 나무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쇼츠로 찍어드렸던 에파크리스가 인기가 많았습니다. 외대로 잘 올라와서 이렇게 있고요. 습성이 조금 까칠하다고 느끼긴 하지만 묵은둥이라 키우기 어렵지 않습니다. 꽃이 끝자락에 잘 와있죠? 요렁요렁 맺혔습니다. 올라갈수록 선이 뻗으면서 나오는 아이고요. 추위에는 좀 약하기 때문에 기본 온도에 유지해 주시면 더 좋고요. 지금부터 꽃이 오는 아이입니다. 에파크리스 4만원짜리고요. 월동은 안됩니다. 꽃이 요렇게 조롱조롱 맺혀서 너무 이쁘죠? 히말라야 등불, 시몽수몽, 에파크리스가 거의 비슷한 유이긴 하지만 이 아이가 좀 그래도 좀 귀하게 느껴지는 아이고요. 이렇게 외대로 키우려면 3, 4년은 기본으로 키우셔야 돼요. 이렇게 외대가 잘 서서 나옵니다. 묵은둥이 에파크리스 4만원짜리 이쁜 아이입니다. 문의해 주시고요. 자, 그에 따르게 또 시몽수몽 아주 그냥 야무지게 꽃이 에파크리스보다 좀 볼롱하게 빨갛게 피는 아이고요. 구근이 조금 굵어진 아이죠. 꽃은 에파크리스에 비해서 좀 늦게 오는 아이입니다. 추위에 강한 아이긴 하지만 그래도 기본 온도 유지하시는 게 좋고요. 끝자락에서 꽃이 이 아이도 조롱조롱 오면서 나옵니다. 묵은둥이 외대로 이렇게 한번 수형을 분재 수형으로 만들어서 키우셔도 되는 아이입니다. 6만원짜리 이렇게 크는 시몽수몽입니다. 꽃이 되게 귀엽고 이뻐요. 문의해 주시고요. 자, 우리 이렇게 피는 또 히말라야 등불입니다. 외대로 묵혀서 키우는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뿌리 근상 혹으로 달린 아이로 이쁘게 올라간 아이로 주세요 하면 드릴 겁니다. 묵은순에서 꽃이 조롱조롱 이렇게 맺혀서 오는 아이기 때문에 끝자락에 손 대실 땐 주의해서 대시고요. 간이 선이 많은 걸로 주세요 하면 그런 걸 보낼 거고요. 뿌리 근이 좋은 아이로 보내주세요 하면 또 그렇게 하겠습니다. 3만원짜리 히말라야 등불 이렇게 외대로 잘 크는 아이입니다. 자, 우리 흰앵두 제가 많이 판매했던 아이죠. 흰앵두가 이렇게 묵은두로 한 대로 떼 올라왔습니다. 하얀색 열매가 맺히고요. 꽃은 하얗게 깨끗하게 이쁘게 핍니다. 식용으로도 쓰는 아이고요. 흰앵두는 약용으로도 쓴다고 합니다. 묵은둥이라 이 아이는 가서 바로 노지에 내놓고 그냥 관리하셨다가 봄에 심으셔도 됩니다. 순이 물이 올라서 다 떠 있고요. 키는 한 7, 80 정도 됩니다. 흰 앵두 5만원짜리고요. 아주 착하게 잘 커서 올라가는 아이입니다. 월동이 잘 되고요. 선이 이뻐지면서 쭉 올라가면서 앵두가 맺히면은 하얀색의 열매가 조롱조롱 아주 이쁘게 열립니다. 약간 새콤한 느낌이 많이 나는 아이고요. 하얀색이 이쁘게 매달리는 아이고요. 흰앵두 5만원짜리 이렇게 묵은둥입니다.
자, 우리 덜꽁 분홍색인데요. 처음부터는 아니지만 딱 피면서 살짝 분홍색을 띠면서 연하게 띠면서 올라온 아이고요. 만개했을 때는 아주 진한 선홍색을 띠는 아이입니다. 덜꽁 이렇게 선이 이쁘게 한 대로 이렇게 잘 올라왔어요. 한 대로. 덜꽁도 분에 심어서도 이쁘지만 노지에서도 참 이쁘게 들어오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꽃이 오면 이런 식으로 피는데요. 작년치잖아요. 요즘 현재는 이런 식으로 올라옵니다. 덜꽁 7만원짜리고요. 아주 선이 이쁘게 한 대로 잘 키우셨습니다. 월동 잘 되는 아이고요. 꽃 색감이 나중에 우리 뜻갈잎 수국처럼 야무지게 나중에 피었다가 빨갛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입니다. 분홍 덜꽁입니다. 자, 분홍 옥매화가 들어왔어요. 그때 제가 많이 판매했던 또 아이 중에 하나죠. 이렇게 눈이 이제 서기 시작합니다. 계속 추워져서 있어야 꽃이 더 잘 들어오면서 이보다 꽃이 먼저 나오는 아이죠. 저희 집 옥매화는 조금 홍색이 더 이쁘게 피는 아이입니다. 분홍 옥매화 46,000원짜리고요. 이 아이도 제가 꽃사진 영상에 올려드리겠지만 꽃이 줄기 매디에서 꽃 먼저 여기 송골송골 먼저 맺히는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디는 이렇게 이쁘고요. 46,000원짜리 분홍 옥매화입니다. 묵은둥이에요. 설유화 참 일찍 피는 아이 중에 하나고요. 눈꽃처럼 한들한들 지금 이렇게 몽우리가 다 쓰잖아요. 이렇게 좀 나오면서 쓰는데 이 아이 역시도 지금 따뜻하면 꽃이 안 됩니다. 바로 노지에서 춥게 그냥 막 그냥 굴려서 관리하셔야 꽃이 떼갈떼갈 오래도록 이쁘게 피는 유형의 아이 중에 하나죠. 설유화 이 아이는 30,000원짜리고요. 약간 선홍색을 띱니다. 일반 하얀색이 아니라 약간 홍색을 띠면서 나오는 분홍 설유화입니다. 갈수록 선이 이뻐져서 위에서 터지면서 올라오는데 아주 외대에는 맞는데 아주 위에서 외대가 아니라 밑에서부터 외대로 올라와서 터지는 아이기 때문에 심어놓고 밑에 선을 다듬으시면 복죽 터지듯이 이쁘게 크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설유화 30,000원짜리 월동 잘하는 아이입니다. 이 분홍 수양대죽이 꾸준히 인기가 있는데요. 이 아이 역시도 월동하면서 오는데 이 아이는 하찌로 떠서 올라왔기 때문에 제가 관리만 잘하시면 이렇게 눈 다 서 있기 때문에 이쁘게 큽니다. 선이 약간 늘어지면서 크는 분홍 수양대죽이고요. 수양대죽이 원래 가격이 좀 많이 있는데 이번에 좀 잘 나와서 7만원대, 9만원대, 10만원대 그렇게 크게 있습니다. 노지에 심어 놓으시면 잘 크기 때문에 굳이 큰 거 안 하셔도 잘 크는 아이입니다. 분홍 수양대죽 7만원짜리 보여드렸어요. 자, 우리 이쁜 자열두개 하나 이제 몇 절음 안 남았습니다. 이렇게 이쁜 묵은둥이 3만원에 판매하던 아이고요. 꽃눈이 이렇게 다 서 있습니다. 월동하면서 노지에 심으면 좀 성장하는 속도가 빠르긴 하지만 분해서 이쁘게 키우는 것도 이 사이즈면 되게 좋습니다. 잎의 무늬가 이렇게 이쁘게 나오는 아이고요. 꽃이 향이 있습니다. 모양이 일반 두견하고는 다르고요. 나팔처럼 이쁘게 피는 주홍색이라고 하죠. 이쁘게 피는 아이입니다.
꽃사진은 영상에 올려드릴 거고요. 자열주기 하나 30,000원짜리입니다. 자, 장미조팝도 들어왔는데요. 한 대로 이렇게 올려서 묵혀서 키웠습니다. 34,000원짜리고요. 장미처럼 몽골몽골 핀다고 해서 장미조팝이고요. 월동 잘하잖아요. 이 아이 역시도 꽃이 하얗게 동글동글 우리 단추처럼 예쁘게 맺히는 아이입니다. 초봄에 맺히면서 피는데 지금부터 춥게 잘 관리하시면서 놔두시면은 봄에 화사하게 보실 수 있는 아이고요. 선이 이쁜 아이입니다. 월동하는 아이고요. 장미조팝 딱 키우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지금 대품 종류는 이제 또 초봄에 나오면 또 제가 또 찍어 드릴 거고요. 장미조팝 34,000원짜리입니다. 자, 계속 판매하는 홍화진달래 이렇게 이쁘게 잘 나와 있어요. 색감이 이렇게 이쁩니다. 30,000원짜리 홍화진달래 외대로 무건주고요. 월동 잘합니다. 지금 이렇게 날씨가 따뜻하니까 꽃이 먼저 피기 시작하는데요. 좀 춥게 두셔야 오래도록 이쁘게 봅니다. 홍화진달래 30,000원짜리 외대입니다. 자, 우리 신람천 완성분입니다. 신람천도 종류가 많잖아요. 이렇게 잎이 작으면서 오는 신람천이 있고 약간 굵어서 오는 게 있는데 두 질로 찍어봅니다. 분에 앉혀서 묵힌 둥이고요. 삽목해서 계속 키웠더니 이렇게 귀엽습니다. 소품 분에 이렇게 작품처럼 이렇게 깔리게 만들었고요. 외대로 이렇게 잘 컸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작은 다이에 올려놓고 동도에 올려놓고 보시기 좋고요. 작은 정원에 올려놓으시면 더 이쁜 아이입니다. 몇 절은 안 되지만 제가 이뻐서 한번 찍어서 올려봅니다. 얘는 42,000원짜리고요. 요렇게 남천이 원래 그렇게 싸진 않습니다. 네 지름 남아있는 완성품 42,000원짜리 작은 콩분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손가락 보이시죠? 이렇게 작습니다. 네 자리 있는 아이 문의해 주시면 사진 보내드릴 거고요. 어떤 화분에 심어진 아이 주세요 하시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람천 완성품입니다. 자, 꾸준히 인기 있는 미스김 라일락 외대로 잘 키웠고요. 계속 나오고 지금 문의가 들어옵니다. 지금 구매 안 하셔도 되겠죠 하시는데 이렇게 또 모찌 상태로 되면은 가격이 달라질 수도 있고요. 순이 터지면은 또 인기가 많아서 빨리 끝날 수도 있습니다. 상품이 지금 또 이렇게 꽃눈이 다 서있고 완성됐기 때문에 그냥 두셔도 다른 데 분을 안 옮겨서도 잘 되기 때문에 그대로 두셨다가 봄에 옮기시는 걸 권합니다. 외대로 잘 키웠고요. 분재 수형입니다. 40,000원짜리 미스김 라일락 월동하는 아이고요. 꽃이 이쁘고 향기가 좋은 아이입니다. 자, 날씨가 좋으니까 이제 꽃이 막 만개하기 시작합니다. 큰일이에요. 봄이 펴야 되는데 이렇게 흰색 진달래가 또 이렇게 이쁘게 펴있죠. 뭐가 필요하시면 기본 저희 영상에서 보셨던 아이들 문의해 주시고요. 제가 기존에 또 찍었던 아이들 중에 필요하신 게 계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힘찬 하루 되시고요. 이쁜 아이들 한번 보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들길 따라 오늘도 야생화 보여드리고 물러납니다. 안녕히 계세요.